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2자리 수에서 각 자리의 숫자가 나타내는 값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12자리 수의 오른쪽 끝에서부터 수를 4개씩 세어 왼쪽을 끊어주세요. 이렇게 수를 끊었을 때 맨 오른쪽 4자리 수는 1의 자릿수고 다음 4자릿수는 만의 자릿수, 다음 4자릿수는 억의 자릿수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0이 있다면 그 자리에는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수를 끊었을 때 오른쪽에서부터 아홉 번째 수 4는 1억의 자릿수고 읽을 때에는 4, 1억이라고 읽지 않고 1을 빼서 4억이라고 읽습니다. 열 번째 자릿수 3은 10억의 자릿수고 읽을 때는 30억이라고 읽습니다. 11번째 자릿수 2는 100억의 자릿수고 읽을 때는 200억이라고 읽습니다. 12번째 자릿수 1은 1000억의 자릿수고 1000억의 자릿수가 1인 경우 1천억이라고 읽어도 되고 그냥 1000억이라고 읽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수를 합해서 읽으면 1234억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1234억은 단순히 1234 뒤에 0을 8개 써준 것이 아니고 1000억, 200억, 30억, 4억을 모두 합한 값입니다. 감사합니다.